새끼 올빼미의 오해.
이런 큰일 났네. 너무 늦었는걸. 좋은 깃털을 고르다가 그만 시간이 너무 지나버렸어. 빨리 가서 저녁 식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으, 아이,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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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이고, 숨 막혀라. 아!
오,
아유, 깜짝 놀랐잖아. 올빼미였구나. 자, 실례.
어, 큰일 났네. 깃털이 다 빠져버렸어.
어? 어, 이건 방석 속에 집어넣을 깃털이야.
걱정 말아요.
응?
아이고, 불쌍하기도 하지.
어?
어디서 온 새인지는 모르지만은 이런 일을 당한 걸 그냥 놔둘 수는 없지. 내가 돌봐주마. 우리 새들과 똑같이 말이야.
아, 아이, 아이고, 이건 뭐 하는 거야? 놔줘, 놓으란 말이야. 응? 아니,
너희들의 새로운 형제란다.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야 돼. 그럼 엄마는 먹이를 찾아가지고 올 테니까 그동안 얌전히 있어야 한다.
어?
너 어디서 왔니?
저쪽.
수컷이야, 암컷이야?
아, 암컷은 암컷인데 그게.
날 수 있어?
날다니 말도 안 돼. 난 사람인걸.
아유, 사람이래.
말도 안 돼.
맞아.
<laughs>
아니, 이건 실례잖아. 내가 원해서 작아진 것도 아닌데.
아오.
아유, 그만두지 못해. 그만둬.
아우.
아유.
성공이다, 성공이야.
아니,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숟가락을 계속 거라.
야!
너희들 이 아줌마 숟가락 안 돌려줄 거야, 너희들.
음.
음, 더 이상 용서 못하겠다.
아우.
아이고, 정말. 어, 어. 그 녀석 정말 장난꾸러기네.
이쪽이야, 이쪽.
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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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돌려줘. 아유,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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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짠!
아유,
아우.
아이고, 이런 애들과 사귀려면 목숨이 몇 개 있어도 모자라겠다.
엄마가 오신다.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빨리 가자. 아이고, 아이고.
모두 얌전히들 있었니?
네.
어, 어, 착하구나.
네.
어, 어느새 아침이 되었구나. 어? 어? 사람은 밤에 자고 올빼미는 낮에 자니까. 음, 도망을 가려면 바로 지금 가야 돼. 으이, 자, 어? 어? 아니, 그 녀석들이잖아.
내가 찾아낸 게 바로 이 나무야, 이 나무.
이 나무 위에 전망대를 쓸 수 있는 우리들의 본부를 짓자. 그래, 빨리 짓자.
자,
위험하니까 꼭 잡아줘.
알았어.
어, 어? 어, 무슨 새집 같은 게 있다.
큰일 났다. 저 녀석들이 장난이라도 치면 어쩌지? 아니, 그런데 올빼미들은 집에서 잠만 자고 있고 난 이렇게 작아졌으니 어떡하면 좋아?
야, 올빼미다.
아이고, 귀여운데.
잘 자고 있는데.
그럼 우리 본부는 어떻게 하지? 올빼미 집 있으니까 본부를 세우는 건 힘들겠어.
불쌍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우리 본부를 위해선 올빼미를 쫓아내는 수밖에.
아니, 용서 못해. 좋다, 이 녀석들 그런 짓 하면 안 돼.
어, 어 들었어.
아, 뭘 말이야?
이 올빼미가 말했어.
<laughs> 거짓말 마. 다시 한번 보는 게 어때?
응. 응.
너희는 올빼미의 저주를 모르느냐?
어, 어, 들었지? 구간조 소리 같은데. 좀 더 말을 시켜봐.
떠들지 말아라. 여기는 나의 성이다. 성을 부수면 너희에게 저주가 내릴 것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린데요.
어, 애들한테 보여주자.
학교에 가져갈까? 어?
이런 큰일 났네. 역효과야. 아이고, 으, 빨리 사라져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저주가 내릴 것이다.
<laughs> 재밌다.
재밌는데.
저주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줘봐. 어? 어, 아, 아, 아.
아이고, 분해. 두고 봐라, 이 녀석들. 그래? 으, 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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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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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주를 내는데 재밌겠는걸? <laughs>
야, 올빼미야, 너 어디서 말을 배웠냐? 동물원에서?
혹시 저 올빼미가 서커스단에 있었던 거 아닐까?
이, 이 녀석들, 올빼미의 저주는 이런 것이다.
어? 말을 안 하는데.
야, 저주를 내리려면 아직 멀었어.
어?
어, 어 무슨 소리야?
바람이겠지 뭐.
아, 혹시 올빼미의 저주가 아닐까?
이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아직 잘 자고 있잖아.
이걸로 준비 완료. 두고 봐라, 이 녀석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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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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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바람도 안 부는데 나무가 흔들려.
아, 저 녀석들 당황하는 꼴 좀 봐. 자, 이제 나는 가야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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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당신 여기 있었군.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걱정하게 만들고. 이거 당신 바구니지?
아니, 당신이 절 밤새도록 찾아다니셨군요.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에?
저기에 있었어요. 저기 형제들이 있는데 밤새도록 나하고 놀아줬어요. 모두 건강하게 잘 있거라.
올빼미가 그 말뜻을 알까?
사랑에 빠진 개구장이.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경, 너 뭐 만드는 거냐?
또 뭘 발명하려는 거야?
아, 발명품을 만드는 건 좋은데 안경의 발명품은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쓸모 있는 게 없어.
뭐?
어.
자, 다 됐다.
다 됐니?
어, 이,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너희는 구경이나 해. 이야!
와, 굉장하다. 그럼 이번엔 이 병파리가 해볼게. 고구마, 거기 팔 좀 내밀어 볼래? 어?
어, 이렇게 말이야?
야!
어?
아, 정말 굉장하다.
이번엔 내 차례야. 알았어?
어, 너 아까 뭐라 그랬지? 넌 안 시켜줄 거야.
아! 고구마, 내 동생 좀 시켜주면 어때서?
싫어.
나도 던지고 싶단 말이야. 어, 어, 어.
얘 안경아, 너 저 솔방울 어디서 주웠지?
언덕 위에 큰 소나무가 있는데 거기서 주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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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응, 가보자.
소나무, 소나무라.
<laughs> 어, 이것 봐. <laughs> 아, 제법 잘하는데.
나도 해보고 싶어요, 호아줌마.
아, 그래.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아, 정말 잘한다.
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따라.
아, 아주 잘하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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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늘은 타이밍이 아주 잘 맞는구만. <laughs> 마침 아무도 없으니 인형하고 춤을 출 수 있게 돼서 더 잘 됐다.
호아줌마, 손을 주세요.
잘 부탁해요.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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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짝짝. 아, 아유, 너무 재밌었어.
호호아줌마, 솔방울로 다른 노래도 많이 할 수 있어요.
어? 어떤 건데?
<laughs> 기대해주세요.
어, 어떤 걸까?
이제 거의 다 왔어.
어?
어? 이 소리가 뭐죠?
뭘까?
누구지?
누굴까?
가보자.
어? 아니,
어? 저 애 누구지?
처음 보는 애인데?
누굴까? 예, 예쁘다. 요정 같아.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
어, 저건 뭐지? 어, 밍크란 거야. 아주 잘 놀고 있는데? 원래 밍크는 사람을 잘 따르지 않는데 말이야. 어?
그럼 저 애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도 정말
예쁘네. 구나.
응. 예.
어? 어, 어, 큰일 났다. 숨어야지.
갑자기 무슨 짓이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말이지.
뭐가 그러니까요? 남의 엉덩이나 차고 웃기는 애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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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애가 우리를 보고 있다. 어?
어?
어? 우와,
저, 어, 어,
아, 어, 어, 어. 옆모습도 너무 귀여워.
저의 이름이 뭘까?
유리야, 호호 아줌마는 이제 저녁 지으러 가야겠구나.
네, 호호아줌마 또 만나요.
어, 호호 아줌마도 계시잖아.
저의 이름이 유리로구나.
유리.
정말 즐거웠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유리도 안녕.
어, 가버리잖아.
가버리네.
어, 호 아줌마, 저희 어디서 살아요?
저의 말이냐? 나도 잘 모르겠다. 너희들도 또 만나게 되면 쟤한테 잘해주도록 해야 한다.
<laughs>
얘들아, 그럼 잘 가거라.
뭔가 이상해.
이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한 기분이 들어.
설마.
설마,
설마.
응? 설마가 사실일지도 몰라.
아!
유리.